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전 세계적인 반도체 공급 부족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각국 정부와 기업들은 자국 반도체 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보호하기 위해 전쟁을 방불케 하는 경쟁을 시작했습니다. 이번 반도체 공급 부족 사태에서 특히 이슈화된 것은 반도체를 위탁 생산하는 파운드리 분야입니다. 전세계 파운드리 1, 2위 기업인 TSMC와 삼성전자가 앞다투어 대대적인 미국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경쟁에 불을 붙였는데요. 삼성전자는 20일 미국 상무부 장관이 주재하는 글로벌 반도체 공급 부족 대책회의에 참석합니다. 삼성전자는 이날 회의 후 약 20조 원 규모의 파운드리 공장 증설 계획을 밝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TSMC도 이에 질세라 기존에 발표했던 13조 원 규모의 투자 계획에 더해서 최근 3나노 이하 공장 건설까지 검토한다고 밝히면서 총 23조 원으로 투자 예상 금액이 늘었습니다. 이렇게 파운드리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 막대한 투자를 단행하는 이유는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 수요를 잡겠다는 이유도 크지만 반도체 배터리 공급망 강화를 내세운 조 바이든 행정부의 이른바 Buy American 정책에 대한 선제적 대응이기도 합니다. 앞서 바이든 대통령은 2조 2,500억 달러 규모의 역대급 인프라 투자를 제안했는데 여기에는 반도체 생산과 연구개발 역량 강화를 위한 500억 달러의 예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반도체를 국가 인프라 중 하나로 판단하고 있는 것인데요. 미국 상원에서 미국 반도체 산업 발전을 위해 5년간 59조 원을 투입하는 법안도 곧 발의될 예정입니다. 중국의 시진핑 주석 역시 미국의 제재 이후 지지부진해진 반도체 굴기를 다시 강조하기 시작했고 EU 역시 오는 2030년까지 전세계 반도체 생산량의 20%를 유럽이 차지하겠다는 포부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바야흐로 반도체 전쟁의 서막이 오른 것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 언론들은 그 어느 국가들보다 한국의 반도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CNBC의 보도에 따르면 특히 최근 한국이 발표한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510조 원 규모 투자를 집중 조명한 것인데요. 지난 13일 경기도 평택 삼성전자 반도체 3공장 건설 현장에서 열린 K반도체 전략보고대회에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비롯한 많은 반도체 기업들이 종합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삼성전자의 171조 원을 포함해 많은 기업들이 2030년까지 10년간 총 510조 원 이상을 투자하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세계 1위의 위상을 굳건히 하고 현재 파운드리 1위인 TSMC를 꺾고 시스템 반도체까지 세계 최고가 돼 2030년 종합 반도체 강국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입니다. 해외 전문가들은 이 같은 한국 대형 반도체 기업의 적극적인 투자가 전시 상황을 방불케 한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한 분야에 510조 원 이상을 투자한다는 것은 향후 한국의 미래가 반도체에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요. 해외에서도 510조라는 어마어마한 투자 규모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컨설팅 업체의 한 연구원은 대규모 생산시설을 바탕으로 한국은 반도체 산업 분야에서 다른 나라에 휘둘리지 않고 독자적인 궤도를 결정하는 힘을 갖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한국의 510조 원 규모 투자는 해외 주요 매체를 중심으로 전 세계에 알려지기 시작했고 이제 한국과의 협력 요소가 다른 국가의 반도체 수급을 좌우할 것이라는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 반도체 전쟁에서 한국 기업들이 과감한 승부수를 던지자 유럽에서도 곧바로 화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세계 최대의 첨단 EUV 노광 장비를 독점 공급하는 기업 ASML이 한국과의 협력을 강화하기로 발표한 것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13일 발표한 K반도체 전략을 통해 ASML의 국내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ASML은 2025년까지 경기 화성에 2,400억 원을 투자해 재제조 공장과 트레이닝 센터를 포함한 EUV 클러스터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산업부와 지자체는 ASML의 투자 시 어려움을 풀어주고 인허가 지원 등을 적극 돕기로 했습니다. 네덜란드의 반도체 장비 생산업체 ASML은 N나노대의 반도체를 제작하기 위해 필수적인 EUV 노광 장비를 전 세계에 독점 공급하는 업체로 반도체 패권 다툼을 벌이고 있는 미국과 중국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슈퍼을로 불립니다. 이 회사 장비가 없으면 첨단 반도체 생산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ASML의 이번 결정은 앞으로 첨단 반도체 산업의 핵심 국가가 한국이 될 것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 같은데요. 지난해 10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네덜란드를 직접 방문해 ASML CEO와 회동을 갖고 차세대 EUV 노광장비 공급 확대를 논의했던 것도 이번 결정에 영향이 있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ASML의 한국 진출이 특히 의미 있는 이유는 ASML이 한 해에 생산 가능한 장비가 30에서 40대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한국 외에도 미국, 대만, 중국의 반도체 기업들의 러브콜이 이어지지만 ASML 장비를 구입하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돈 주고도 못 구하는 필수 장비를 한국에서 생산하고 관련 전문 인력들이 한국에서 양성된다면 반도체 전쟁에서 승리하는 데 상당히 유리한 입지를 선점한 것 같은데요. 뿐만 아니라 ASML이 한국에 짓는 재제조 시설을 통해 국내에서 기존에 운용 중인 EUV 설비 성능을 업그레이드할 수도 있습니다. ASML 입장에서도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라는 우량 고객과 보다 밀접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는 점에서 서로 도움이 되는 행보로 보입니다. 이번 ASML의 화성 클러스터 조성에 따라 판교와 기흥, 화성, 평택, 온양의 서쪽, 이천에서 청주의 동쪽이 용인에서 연결되며 K반도체 벨트가 완성됐습니다. 앞서 용인 화성 지역에는 반도체 식각 분야 첨단 기업인 램리서치사의 제조시설이 위치해 있는데 이 시설도 2025년까지 생산 능력을 2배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한국, 미국, 대만 등 많은 국가들이 반도체 산업에 엄청난 투자 결정을 내리자 일본도 다급해졌습니다. 반도체 산업에서 찾아볼 수 없었던 일본이 부랴부랴 반도체 연맹을 만들어 반도체를 지배해 세계 패권을 가져와야 한다고 밝힌 것인데요. 그런데 이 반도체 연맹의 책임자로 충격적인 인물이 등장한 것입니다. NHK에 따르면 자민당은 일본 반도체 산업의 중장기 전략을 논의하기 위해 반도체 전략 추진 의원 연맹을 설립했다고 밝혔습니다.
한때 세계 반도체 산업을 이끌었지만 지금은 점유율이 크게 낮아진 일본의 반도체 산업을 부흥시키자는 목적입니다. 경제 안보 차원에서 미국 등 우방국과의 제휴 협력 방안 및 일본이 이미 경쟁력을 갖고 있는 장비, 소재 분야 강화에 대해서도 논의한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일본의 국운이 걸려있는 아주 중요한 프로젝트로 보입니다. 바로 이 모임의 리더격인 최고 고문이 아베와 아소입니다. 2년 전 한국 수출 규제로 한국의 반도체 생태계를 깨려고 시도했지만 역으로 일본의 반도체 소재 기업들을 곤경에 빠뜨렸던 아베가 일본의 반도체를 다시 이끌 리더로 복귀했다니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한때 한국의 스파이가 아니냐고 할 정도로 일본의 반도체 기업들을 몰락의 길로 안내한 장본인입니다. 아소다로 전 총리는 말할 필요도 없겠죠. 일본 내에서조차 막말과 실수의 아이콘으로 불리는 인물입니다. 일본의 국운이 걸린 중대한 프로젝트에 아베, 아소가 리더를 맡았으니 안 그래도 망해가는 일본의 반도체 산업을 아예 없애버리려는 아베의 큰 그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본에서조차 반도체를 지배하는 국가가 전세계 패권을 장악할 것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반도체는 전세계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코일구 상황에서 점점 심화된 반도체 공급 부족 문제는 차량용 반도체에서 시작해 이제는 전자, IT, 방산 등 핵심 산업 전반에 걸쳐 확산하고 있습니다. 또 반도체가 없으면 글로벌 산업망이 마비되기 때문에 반도체 공장들이 주변국의 위협으로부터 방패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반도체 방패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한국의 반도체 기업들이 전략적인 투자를 통해 기술적 초격차를 이끌어냄과 동시에 일본에서 한국을 위해 힘쓰고 있는 아베, 아소의 맹활약까지 더해진다면 전 세계의 패권이 걸린 반도체 전쟁에서 한국이 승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